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방배동 다울동물병원 백남운 수의사입니다.
마포구 염리동 굿모닝 동물병원 백결입니다.
서대문 두리틀 동물병원 정인수입니다. 어, 그러면 오늘은 한번 이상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상변, 변에 문제가 있을 때, 어, 그러면 당연히 뭐 정상일 때랑 달라지면 변에 문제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죠 뭐.
그렇죠? 그 일단 횟수,
둘 중에 하나는 아니겠구나. 어.
횟수부터 얘기를 하면 당연히 이제 횟수가 많아지면은 문제가 있는 것이고,
음,
많거나 적거나.
그게 적거나 적은 거는 일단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건 이제 변비,
음. 변비.
변비.
어, 변비가 있을 수 있고, 또 아기가 여러 마리 키우시는데 그 뭐야 이제 뭐 여러 마리 키우시는 분들 사실은 누가 밥을 먹고 누가 변을 보고 이걸 잘 모르시잖아요. 어, 모르시, 어, 모르시기 때문에 이제 똥을 항상 치우는데 뭐 아기가 뭐 이제 밥을 잘 먹고 똥을 잘 싼다고 생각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특정한 문제가 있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 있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래서 똥을 며칠 동안 못 싸가지고 이제 문제된 애들도 있고, 그게 체크가 안 되니까.
몰라요. 체크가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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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여러 마리 키우시는 분들은 좀 유심히 보셔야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어, 횟수는 그래서 변비는 보통 우리가 며칠 지날 때까지 좀 보세요.
음,
저는 관장을, 관장을 좀 많이 해봤는데 <laughs> 관장을 좀 많이 해봤는데 보통은 며칠까지 기다리시죠? 저는
저는 강아지 같은 경우는 일자보다도 그 애들이 힘들어하는 거 양상을 좀 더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음, 힘들어하는 양상.
어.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보려고 안 하면 막 음, 보려고 안 하면 어, 어, 그렇게 하는 경우들은 뭐
음, 안, 안 하고 그냥 정상적으로 잘 놀면 그냥 두고, 어,
음,
사나흘도 이렇게 보는 편이고,
음,
음,
계속 보려고 힘주고 하는데도 나오지를 못하고 하는 경우는 좀 공격적으로
안 나오면, 음, 음.
음.
관장을 하고, 어. 그리고 뭐,
저도, 음, 음.
고양이 같은 경우에 변비 많잖아요. 변비.
네네네.
어, 고양이 무섭죠.
변비 많은데, 예.
고양이 며칠, 최대 며칠까지 보셨나요? 똥.
최대요.
몽둥이.
저,
몽둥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저는 몽둥이라고 표현하는데 엑스레이 찍어보면은 직장에 몽둥이가 <laughs> 들어있어가지고.
저 한 일주일 정도. 굉장히 크죠. 어, 엄청 크죠. 메가콜론이라 그래가지고 거대 결장이 저 한 일주일 정도까지 먹고 보통 이제 이, 삼 일 정도 지나도 화장실 왔다 갔다 하면서 안 나오거나, 예, 울고, 어, 뭐 이제 나오더라도 굉장히 딱딱하고, 어, 그런
예. 음. 울죠, 막 화장실에서. 어. 음.
그 습기, 습기 없는 분들.
경우에는 음, 딱딱하게 막 이렇게 보통 이제 막 그 애가 처지고 울고 안에서 밥도 안 먹고 토하고 막 이제 그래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 음, 보통 이제 이, 삼 일 정도 경과 보고, 음, 네, 만, 뭐 배 한번 만져보고 엑스레이 <laughs> 찍어보고 해야죠 뭐.
음. 음. 이, 삼 일. 음. 맞아.
거기다 제가 약간 관장에 좋지 않은 해부학적 구조를 갖고 있어요.
아, 손가락이 굵어가지고.
손가락이 짧고 굵어가지고, 예, 예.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이 손, 손가락이 가늘고 긴 사람들은 <laughs> 관장하기가 참 좋아요.
고양이
<laughs> 그 저 멀리 있는 똥을 긁어서 끄집어내오기가 좋은데 저는 좀 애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관장, 아,
그러니까.
<laughs> 배는 배대로 쥐어짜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렇죠. 어.
음,
잘 안 하게 돼요. 근데 뭐, 뭐 일반적으로 한 삼 일에서 사 일?
음.
사 일 정도
음.
음, 저도 음,
기준으로 보는 것 같아요.
저도 딱, 저도 맥시멈 오 일,
그 정도. 음, 음,
예.
맥시멈 오 일까지 보는데 이게 처지면 좀 가급적이면 빨리 하는 게, 어, 빨리 하는 게 낫고.
빨리 오는, 예, 그렇죠. 예, 힘드니까.
특히나 이제 그런 경우에서도 변비에서 요즘 두서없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긴 하는데 뼈 많이 먹이는 경우에 변비가 정말 많아요.
아, 뼈. 뼈 먹으면 변비 많이 생기죠.
예.
음, 색깔도 좀 하얗게
어, 어.
예.
나오고 수분이, 음,
변이 이렇게 좀 섞여, 예, 딱딱해지고 수분기가 없으면서
딱딱해지면서. 음, 음,
수분기가 없어서.
특히나 이제 좀 고령인 친구들, 예,
음,
음,
그 뼈 먹으면은 직장 쪽 걸려갖고
음,
음,
결국에는 음, 수술까지 한 애들도 있어요.
음.
음, 뭐,
진짜 너무 변이 딱딱해져서.
예, 너무 딱딱해져가지고 이게 뭐 들어가지도 않고.
음, 음.
변비. 변비가 뭐 생기는 원인은 사실 다양하긴 한데.
어, 굉장히 다양한데 특정 원인이 없는 경우도 있고 이제 식이 식이 때문에 그런 경우도 많고 어 어떤 그 개체 뭐 좀 고양이들은 좀 살찐 애들이 좀 많잖아요.
음, 음,
음, 비만한 애들 그런 애들이 좀 많고.
음.
개들은 저는 그 항상 산책 배뇨, 산책 배변하는 친구들이, 예,
아, 아, 아.
음.
그거가 한 이틀 정도 걸러졌을 때 특정 이유로 해가지고 그런 경우 때 변비로 넘어가 버리는 경우들을 좀 많이 봤어요.
네. 그렇죠.
아, 그런 경우 있지 않나요? 그 약간 좀 얘기가 좀 새긴 하는데 중성 안 한 남자애들 중에 좀 나이 많은 애들
아, 아, 아,
그렇죠. 어.
전립선이
전립선
그렇죠. 어.
커져가지고
부어가지고.
어.
어 그 통로를 막는 거죠.
예.
그 전립선 위치가 딱 직장 밑에다
음, 음,
바로, 예.
보니까 직장 위치, 이거는 피디님이 알아서 이제 사진 넣어주시고, 직장 밑에 전립선이 있다 보니까는 변이 밀고 나가야 되는데 변의 굵기가 혹시 굵어 조금이라도 굵어지면은 밀고 나가지 못하니까는 변비가 오는 경우도 있고.
음, 음, 그렇죠. 네네네네. 그런 경우.
그리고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예민한 애들, 이게 특히 분리불안 심하거나 막 이제 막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 호텔에 뭐 장기간
음,
예.
맡겼다거나 아니면은 보호자분이 뭐 어디 출장을 가셔가지고 딴 집에 맡겼다거나 뭐 이랬을 때 그때 똥을 참죠 그냥.
그쵸.
어.
음,
단순히 참아가지고 생기는 변비 그것도 있고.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변비가 생기는데 변비 치료 방법은 뭐가 있죠?
음,
당연히
뭐 좀 약간 이렇게 예, 약 붙었어요 저는.
<laughs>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뭐, 어, 약부터 쓰죠.
저, 저도
좀 약간 물러지게 변을 할 수 있는.
예. 그렇죠. 그 변비 비켜
사람으로 치면 변비약.
예,
그 약, 그 약.
어, 맞아. 저, <laughs>
그렇죠.
<laughs> 음, 변비 비켜 그 약.
어, 그런 계열의 약을 어,
그게 이제 어,
음, 그런 계열의 약을 좀.
처방해서 좀 먹어보고,
변을 좀 이렇게 물러지게 하거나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약들 사용하고
음, 또 이제 식이 조절, 섬유질이라든지, 아니, 섬, 섬유질이 많은 사료라든지 그런 걸로 이제 좀, 어, 좀 바꿔주는.
식이 조절. 음, 음, 어. 그치.
음,
추가적으로 이제 습식사료,
네.
네네네.
어, 물을 물 섭취를 늘려야 되니까
수분 많이.
수분 섭취도 좀, 주, 좀 중요해요.
어, 수분 섭취가 중요하기 때문에 음, 습식사료 먹이시고 어,
음, 음.
그러고 보니까 변비를 제일 많이 보는 경우가 애기들이네요, 애기들. 되게 애기들.
애기들 그렇죠.
예,
아, 아주 어린 애들,
애기 애기들
예, 굉장히 애기들.
음, 간혹 있어요.
어, 되게 애기들
어, 고양이들, 음,
특히 이제 고양이가 많죠.
고양이들
젖먹이들,
양줍 해가지고 오셔갖고 내가
음,
음, 병, 음, 병을 안 보면,
봐주고 있는데 큰일 났어요. 얘가 이틀째 똥을 안 싸요.
음, 맞아요.
음, 음, 엑스레이 찍어보면 가득 들어있는 애들 많죠.
음,
어,
마사지를 해주셔야 되는데
음,
어.
엄마가 이렇게
음.
그리고 얘기 좀 해주시죠. 고양이는
고양이, 아, 좀, 얘기가 좀, 애기들 세지 않나요?
그러니까 애기 애기 애기들 그 저기 저 우리가
음,
마사지하는 거, 어, 자극하는 거.
어 그러니까는 우리가 양줍을 했을 때 보통 고양이를 길에서 주웠을 때 눈도 안 뜬 그 우리가 막 점, 젖을 먹여서 키워야 되는 그런 애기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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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음,
그런 애기들 처음 그 키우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곤란을 겪으시는 게 그거잖아요.
그, 맞아요. 어, 그 애들이 약간 좀 이거는 좀 애들 태생하고 좀 관련이 있는데 그 야생에서 이제 원래 고양이들 야생동물이었잖아요.
음, 음,
걔네들도 야생 천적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 대소변을 엄마가 먹어요.
바닥. 어, 맞아.
먹는데 이제 그걸 이제 핥아주는 그런 그 걔네들이 이제 본성 때문에 그 최소 뭐 이십 일에서 한 달 정도까지 최대 한 달 정도까지는 엄마가 이렇게 생식기나 항문 주위를 핥아야지만 애들이 이제 변을 보거든요.
음, 그렇죠.
실제로 그걸 엄마가 먹어요.
음,
근데 이제 그 애기들이 처음에 왔을 때 그런 자극이 없이는 대변이나 소변을 못 보는 애들이 많아서 그걸 이제 모르고 계시다가 애들이 이제 요 손바닥만한 애들이 안 먹고 이제 찾아서 와서 보면은 변이 이제 가득 차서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변비.
그래서 이제 그 보통 이제 밥 먹고 어 배부르게 밥 먹고 나면은 물티슈나 뭐 이렇게 약간 좀 촉촉하게 너무 마른 걸로 하면 또 그 항문 주위가 상할 수 있거든요.
음,
그 그래서 살짝 좀 이렇게 만져주시면 애들이 소변도 보고 변도 이렇게 찔끔찔끔찔끔 나오고 어, 그런 그렇게 해서 좀 케어를 좀 해주시는 게 좀 필요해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애기 고양이 한, 한 달 정도 되기 전까지는 이 배변 자극을 좀 해줘야지 변이 잘 나온다는 거.
음, 음. 네네네네. 예. 네네네네네.
아, 노하우 없나요?
어, 그게 팁.
노하우요?
노하우.
특별히 너무 어, 너무 세게 하시면은 음,
살살 문질러. 음, 살살 문질러 준다.
저는 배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가락보다도 휴지 끝을 약간 이렇게 말아갖고 톡톡톡톡톡톡 건드리면 오줌이 방울방울방울방울방울방울 맺히면서 그렇게 되는 편이고, 항문은 조금 더 세게 자극하는 편이에요.
음, 음, 그 정도로. 음, 음, 네. 어, 항문은 좀 세게 해야 돼요.
어, 예.
음.
너무 자주 하시거나 하면 다 헐어버리더라고요.
헐어요.
그렇죠.
예.
헐어요.
헐어.
그래서
헐어요.
헐어가지고.
잘 좀 조절을 하셔야 돼요.
그 문제들이 많다
음.
음, 애들 막 이렇게 엉덩이 주변 털 빠지고 이렇게 많이 빨개져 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보니까
음.
따뜻한 물로 좀 적시셔가지고 어,
음, 약간 미온수로. 음,
음.
약간 좀 밀어주기도 하면서 어, 그렇게 좀 저는 하는 편인데, 음.
음, 음, 음.
그, 어, 그렇죠.
쉽지 않아요. <laughs> 어린애들 키우는 게. 네, 손 엄청 많이 가요.
손이 많이 가고 그만큼 또 이제 저 해, 해주시는 게 많아야지 이게 건강하게 잘 될 수 있으니까.
네. 음, 그러니까.
그,
걔네는 변비가 많고.
음,
그래서 이제 변비일 때 일단은 먹는 거 관리해 주는 거, 약 먹는 거,
네.
음, 음.
그리고 관장, 추가적으로 이제 심할 경우에 아까
수술. 네,
수술까지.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수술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
수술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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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수술까지 가는 거는 진짜 드문 경우긴 하죠. 거의
음,
이 뼈, 그 친구도 뼈 먹어가지고 예전에 이제 교통사고 때문에, 물론 이거는 뭐
없긴 한데. 음. 음.
음, 특수한 경우.
좀 약간 특수한 경우죠. 어.
음,
아, 그래서 아, 골반이 좀
난산하고도 사실 마찬가지인데 이야기가 딴 쪽으로 새지만 골반 쪽이
음,
<clears throat> 음.
약간 틀어져 있거나, 어, 어, 그게
신경 쪽이 손상됐거나.
음.
약간 그런 거가 있어갖고, 그래 그런 경우 또 신경 얘기하니까 하는 애들이 좀
맞아. 음, 뭐 디스크 있다거나.
그렇죠.
어.
힘들어갖고 자세를 못 잡다 보니까 변비 생겨버리는 애들
그렇지, 그렇지. 그래가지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있어요. 응.
만성적으로 뭐 고관절이 안 좋거나
네.
음,
또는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맞아요.
음, 네네네네.
음, 그래서 변비가 생기는 경우도 있죠. 음.
자세를 꼭 이렇게 엉거주춤하게 잡고 변을 봐야 되는데
음,
음.
그거 하다가 이렇게 힘 풀리고 하니까 못 봐갖고 변비 생기고.
음.
변비를 그러면은 우리가 뭐 보호자분들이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무조건 전 물.
물, 물 많이 먹는 거.
어, 저도 물.
무조건 물.
음, 물하고, 음,
그렇죠. 물 많이 먹는 거. 물을 잘 안 먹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사료를 물에 불려주시거나
불려갖고 주거나
불려주시거나. 음,
또는 뭐 습식사료
습식사료 주거나.
음,
돈이 좀 들어가시더라도 비싸잖아요. 캔 하나가. 근데, 음.
음,
근데 그거 애기 건강을 위해서는 차라리 습식사료가 나은 편이죠. 어, 그렇게 해주시는 거.
음.
그 정도.
음.
거기다가 어, 아예 막 주사기 같은 거죠.
물 억지로 저는 먹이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주사기 챙겨드리면서. 예.
상담 받으셔서 처방식 사료도 처방을 받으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네.
처방사료 아예, 아예.
아예 그냥. 네.
그러니까 만성적인 변비나 이 물을 잘 안 먹는 애들 같은 경우 아예 이제 처방사료 아까 말씀하셨던 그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것들,
네네네네. 음, 네네. 물론 이제, 예.
그런 것들도 또 소화가 잘 되는 뭐 그런 것들,
음, 단,
고기를 좀 줄여주시고.
어, 고기죠.
네네네. 대신에 변량은 좀 늘어날 수도 있어.
어, 그런 것들이 있고,
못 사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 똥 너무 적으면 그 사료 짱 좋아요.
그렇지.
진, 아, 도구 메뉴.
소화, 소화흡수가 잘 되는 거?
어.
진, 아, 도구 메뉴 그거.
어,
<laughs> 그거 먹으면은 <laughs> 요만, 요만한 애가 요만한 똥을 싸요.
아, 변이 막 엄청나게 <laughs> 그건 아주 그 질이 안 좋은 사료죠. 어떻게 보면.
아이를 낳고, 아이를 낳고 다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어.
깜짝 놀랐어요, 지금.
음, 그 오늘은 이제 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음, 다음번에는 이제 변의 이상 중에서 보호자분들이 가장 많이 병원으로 이제 내원하시는
그렇죠.
음,
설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